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중에 정말 잘 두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한큐바둑이나 타이젬 구단에서도 짱짱하게 버티는 분들이 많아서 항상 놀랍니다. 오늘 복귀해볼 상대도 그런 강자 중 한 분인데요. 반년 전에 제가 완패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분과의 두 번째 대국을 복귀해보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제가 백을 잡았고요. 어, 초반 진행은 소목, 화점, 소목, 화점. 저는 다 화점을 두고 상대는 다 소목을 뒀습니다. 높은 두 칸으로 붙여두니까 걸쳐갔고요. 이은 다음에 한 칸 뛰니까 넓게 벌려서 이제는 흑이 들어오는 게 자연스럽죠. 백도 중앙으로 한 칸 뛰면 악수 없고요. 서로 벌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흑이 날일자로 두었는데 제가 여기서 이 들여다보는 교환을 하고 약간 재밌는 수를 두었습니다. 네, 붙이는 수인데요. 치받아 줄 때 여기를 붙이겠다는 뜻이에요. 받아주면 단수를 쳐서 있게 해준다면 이제 흑을 우형으로 뭉치게 했고 백이 먼저 중앙으로 나올 수 있어서 괜찮다고 봤는데요. 사실 이렇게 단수 쳤을 때 흑이 이렇게 받는 수도 있었네요. 초반이라 패를 백이 이기기 힘들다면 요거는 또 흑이 좋은 그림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저의 붙이는 수에 대해서 상대 선수도 있는 이 자세가 안 좋다고 봐서인지 아니면 넘어가는 게 충분하다고 봐서인지 단수를 치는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된다면 바꿔치기로 백이 중앙을 어찌됐든 틀어막는 진행이 됐는데요. 여기서 흑의 약간 실수가 나옵니다. 인공지능 정수는 이쪽을 들여다봐서 이제 넘어가기 전에 들여다보는 교환을 해놓으면 이 한 점의 가치가 크기 때문에 백이 이어줄 수밖에 없는데 이쪽을 뚫고 나오는 걸 남겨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넘어가 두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전에서 그냥 따낸 수는 어, 좀 많이 실수였어요. 왜냐면은 사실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건데 이걸 두지 않은 이유는 사실 젖혀갔을 때 이 단수로 선수로 끊기기 때문에 이 젖혀간 약점을 노릴 수 없다. 그래서 때린 것 같거든요. 근데 백이 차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네, 자신의 약점을 지켰을 때 결국에 이 한 점 따는 것과 백이 중앙으로 날일자한 것과의 교환이 되기 때문에 흑이 좀 느린 감이 있습니다. 넘어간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이 때린 수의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젖힌 수를 하고 백이 뒤로 받을 때 여기를 이제 붙여가면서 두 점의 수를 한 번 채우고 두 번째 채워가면서 계속 이 단 젖혀 나오겠다는 뜻인데요. 이 싸움이 흑이 약간 무리였습니다. 인공지능 추천수는 이쪽을 끊고 이을 때 그냥 늘어두면 백이 좋은 싸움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백승률 구십오 퍼센트, 집으로는 열 집 이상 유리한 변화인데 어, 인공지능 승률과는 별개로 저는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이 인공지능 승률은 좀 떨어지지만 더 좋은 변화라고 봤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음, 백 전체 연결하는 그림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흑은 실전에서 여기 끊었는데요. 이쪽 단수를 맞으니까 빵 따냄 할 수도 없었습니다. 단수를 맞게 되죠. 그래서 늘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해놓고 네, 이으니까 흑이 빵 따내면서 빈삼각이 됐죠. 별로 가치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네, 백이 하나 밀어놓고 때렸지만 빈삼각이 큰 위력이 없고요. 백이 다시 이어가니까 이거는 백돌이 전체가 깔끔하게 연결이 됐고 흑은 여기도 넘어가지 못했고 이것도 빵따냄인데 세력이 아니라 곤마로 떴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좋은 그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가 승률 구십팔 점 칠 퍼센트로 집으로는 열 집 유리, 때이른 우세를 잡았고요. 흑이 일단 중앙으로 한 칸 뛰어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데 호구 자리 주지 않는 건 쉬운 수죠. 한 칸 뛰어서 모양을 정비했고요. 이쪽 쭉 늘어둔 세력이 좋기 때문에 백은 붙여가는 수를 둘 수 있겠습니다. 젖혀서 이렇게까지 진행되는데요. 어, 흑이 한 칸 뛰는 수, 한 칸 뛰는 수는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이게 밀어서 두는 건 이제 백이 먼저 나오게 되잖아요. 계속 밀어준다면 이 집이 큰데 한 칸 뛰었을 때는 백이 밀어도 흑이 한 발 먼저 왔기 때문에 젖힐 수가 있다는 얘기죠. 어, 백도 일단 찔러서 흑의 약점을 마련해 놓는데요. 여기서 음, 그냥 둘 수도 있고요. 그냥 둔다면 이제 양호 고치고 들여다보는 교환, 변 쪽에서 활용하게 되는 건데 실전에서는 네, 이쪽 끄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두고 결국엔 뒤로 물러나야 되는데요. 네, 여기를 잡는 거는 이제 흑이 내려서 이렇게 결국에 백이 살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늘어둬야 되는데 어, 그냥 하지 끊지 않고 늘어둔 거와 차이는 이거는 이제 귀 쪽에서 활용이 되는 거죠. 끊어놓고 네, 이 자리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내기 하는 게 좀 기분 좋지만 사실 변 쪽에서 들여다볼 수 있는 이, 이 교환은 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귀에서 끝내기 할 수 있지만 이 바둑의 포인트는 좀 변 쪽이었던 것 같아요. 변 쪽이 같이 커서 이렇게 교환시키는 게 좀 낫지 않았을까 약간의 후회를 해봤습니다. 네, 실전에서는 뭐 이렇게 진행을 시키더라도 백이 이미 좋은 바둑이고요. 여기 내리는 것이 또 선수가 됩니다. 찝 목집이니까 여기 지켜야 될 때 하나 차단해 놓고 이쪽을 찔러서 어, 그냥 들여다보면 흑이 좀 가볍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찔러서 막을 때 들여다봐서 흑을 잇게 한다면 성공이라고 봤고요. 흑도 바로 이어지지 않고 밀었지만 백이 늘었을 때, 음, 결국에 다시 돌아가서 이었는데요. 이쪽을 꼬부리는 자세를 두니까 흑돌이 계속 몰리고 있습니다. 돌도 일단 이 교환을 하고 계속 도망가는 건 재미가 없다고 보고 백의 모양을 좀 추궁해 오는데요. 이쪽을 두니까 백 약점을 지켜야 될 때 찝어서 백 모양 무너뜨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단수를 하나 쳐놓고 이을 때 이으니까 흑이 계속 끊어갑니다만 여기서 백의 좋은 수가 이쪽 뛰는 수였네요. 이쪽 뛰는 수. 여기가 부분적으로 흑 모양 급소죠. 네, 자체로 살자는 패가 있습니다. 안형의 급소인데 이쪽이 또 좋은 이유가 단수 쳤을 때요. 네, 이쪽을 단수 쳤을 때 네, 일로 뛴 자리가 이 흑 두 점에 대한 악기를 막고 있어서 이 한 점이 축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백이 흑 두 점을 잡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뛰었을 때 흑이 늘어서 이 한 점을 제압해 둘 수밖에 없었는데 백의 행마는 어렵지 않죠. 네, 날일자 뛰어서 흑 가두니까 이 돌이 정말 위험해졌습니다. 흑이 나갈 수가 없는데요. 계속해서 백이 강력하게 젖혀가니까 일단 하변으로 내몰리는 형태고 한 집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한 돌이 됐습니다. 흑은 일단 끊어놓고 백, 같이 백의 날일자 모양을 젖혀가면서 동행을 하자는 얘기인데요. 그냥 한 칸 뛰는 건 재미가 없다는 얘기죠. 동행을 하자는 얘기지만 어, 늘었을 때 어, 백도 일단 중앙으로 한 칸 뛰는 자리, 그리고 비껴서 한 칸 뛰는 자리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두는 거는 뭐 이것도 나쁘지 않겠죠. 근데 이렇게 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뒀을 때 어, 흑이 중앙으로 한 칸 뛸 수밖에 없는데 백이 날일자를 해주는 수가 또 좋은 수가 되는 것 같아요. 이 한 칸은 어, 옆에 한 칸과 비교했을 때 나와서 이제 끊는 약점이 있는 건데 날일자를 도놈으로 인해서 바로 잡을 수가 있죠. 그래서 흑이 밀어줄 수밖에, 네, 밀어주거나 입구자로 실전처럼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때 쌍립을 딱 서면 지금 이 모양이요. 흑이 한 칸 뛰었지만 단수가 선수가 되고 끼워 이어서 끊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걸 또 지켜야 되거든요. 그때 입구자로 들여다보고 지킬 때 날일자로 뛰니까 음, 이 돌도 이제 무거운 돌이 됐죠. 기존의 대마와 양곤마로 또 얽혀서 백은 하나가 떴지만 어, 양쪽 돌을 가르고 있는 돌이기 때문에 백이 유리한 싸움이 되겠습니다. 흑은 여기서 이제 한 칸 뛸 수밖에 없었는데요. 백도 한 칸 뛰고 흑도 이 돌을 뛰어나야 되죠. 한 칸보다는 이제 두 칸으로 더 발빠르게 나갔는데요. 여기서 또 하나 들여다봐서 무겁게 하고요. 무겁게 하는 의미도 있고, 네, 오른쪽으로 나오는 걸 방지하는 느낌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고 네, 입구자를 두니까 이게 또 좋은 수가 된 것 같아요. 이 수의 의미는 이제 맛보기로 하겠다는 거거든요. 자체로 여기 날일자를 가면 흑이 하변에서 근거를 만들 수 없고 앞길이 막히기 때문에 이 돌이 위험하겠죠. 백돌은 다 살아가는 그림이 되고요. 그래서 흑이 거의 한 칸 뛸 수밖에 없는데 이 입구자로 인해서 이 두 칸, 흑이 발빠르게 벌려간 이 두 칸에 대해서 붙여서 끊는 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이렇게 되게 되는데 보시면 이 끊는 자리가 제가 입구자 해놓은 자리로 인해서 딱 혹으로 끊기지 않고 막을 수가 있겠죠. 흑은 이렇게 진행시킬 수밖에 없었는데 이것이 생각보다 그냥 수상전 구도죠. 흑수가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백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두고 네, 흑이 둘 때 메꾸고요. 사실 여기만 이어도 음, 수상전 이미 이겼습니다. 흑이 이제 수상전을 조일 때 먹여치고 두면은 이제 백수가 많이 줄어드는데 이쪽만 이어두면 백이 수상전 이기는 형태였고요. 근데 당장 잊지 않아도 이 왼쪽의 흑돌이랑 수상전을 해도 제가 유리한 상황이라 일단 이 돌을 좀 노력하고요. 젖혔을 때 흑이 바로 막을 수는 없죠. 끊기는 약점이 있습니다. 가만히 이어둬야 될 때 막는 교환까지 하니까 이 수도 얼마 안 돼요. 그래서 흑이 패 모양을 만들자고 했는데 이제 여기서 안 받고 이쪽을 먹여친 다음에 좀 생각하다가 그냥 여기를 이어버렸습니다. 그럼 이 수상전 자체로 흑이 잡힌 거거든요. 이 돌을 이제 좀 살려보려고 했는데요. 사실 살려주더라도 큰 문제가 없죠. 백 입장에선. 일단은 귀를 제가 살고 이쪽을 내몬 다음에 이게 아직도 산 게 아닐 뿐더러 이 수상전이 걸려있는데 이제 흑이 이 수상전에 들어올 수밖에 없을 때 예, 패도 주지 않고 여기 찌른 다음에 흑이 잊지 못하고 여기를 찔렀는데요. 이거는 이제 막아주면 여기 끼워서 뭔가 이런 패 모양을 만들겠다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되더라도 이제 늘어진 패라 백이 문제는 없는데 여기서 음, 끼웠을 때 네, 그냥 이어서 패 모양을 안 주겠다는 겁니다. 막아준 다음에 이제 흑이 패 모양을 만들겠다는 얘기였죠. 이을 수밖에 없는데 다시 이 자리에 들어가니까 요거는 한 수 차이도 아니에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백은 여섯 수고요. 흑은 하나, 둘, 셋, 넷 수로 백이 대마를 잡고 끝이 났습니다.
사실 반년 전에는 집바둑 형태로 가서 제가 좀 완패를 했었는데 다섯 집 반을 지면서 어, 별 기회를 못 잡고 무난히 밀리면서 완패를 했는데, 이번 바둑은 좀 전투적인 바둑을, 바둑이 됐고 제 스타일에 맞게 바둑이 좀 됐고, 흑이 초반에 약간 완착이 나오면서 어, 대마가 몰리는 변화가 돼서는 기회를 주지 않고 제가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이번 바둑에서는 어, 백의 행마들이 어렵지가 않았죠. 이런 한 칸 뛰는 자리, 급소를 가면서 이쪽 잡는 것까지 맛보는 일석이조의 수 맛보기로 둔 다음에 늘 때 양다리자로 쉬어가는 이런 흐름이 기분이 좋았고요. 계속 젖혀가고 흑이 여기를 노려가면서 이제 동행을 하자고 했을 때 이렇게 한 칸 뛰어서 흑이 이쪽을 지킬 수밖에 없을 때 날일자로 둬서 흑이 밀어주거나 입구자로 나올 때 쌍립을 지키면서 단수 치고 끼우는 걸 보고 있고요. 이쪽을 지킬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왼쪽으로 나오는 걸 막고 흑이 뛸 때 뛰고 뛸 때 입구자 둬서, 네, 들여다보고 입구자 둬서 이 날일자랑 건너붙인 거 맛보기 해서 어, 흑이 피해갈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기분 좋은 행마들이 나오면서 결국 수상전으로 갔을 때 대마를 찾고 승리를 거둔 재밌는 바둑이었고요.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